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흑룡 진! 흑룡 진! 흑룡 진! 잘 안 보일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오늘이 날이다! 가보자고! 오, 여기 있었구만. 믹스처, we get it on now.
엔믹스.
뒤에서 기다릴게. 빨리 와. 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 Come on. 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이게 끝은 아닐 거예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작전 대기 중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엔믹스.
수류탄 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다시 돌아올 거예요. 지우는 여기까지. 안녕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이렇게 죽을 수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연습해서 다시.
몰래 카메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흩날려라 수류탄! 엔믹스 We get it on. A 지역 갈 준비 됐죠? 오, 여기 있었구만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뒤에서 기다릴게. 빨리 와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오, 여기 있었구만.
미션 성공.
오늘 재밌게 놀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뒤에서 기다릴게. 빨리 와.
저는 무릎을 털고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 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오, 여기 있었구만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지우 많이 사랑해주세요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
미션 실패.
마저 싸우세요.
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제가 싫으셔도 전투에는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. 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길을 알고 있어요. 길을 알고 있어요.
지우가 더 힘을 냈더라면.
혹시 제 앞을 막고 계시는 거 아세요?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지우!
수류탄 투척! Let's go! 흑룡탄 투척!
수류탄으로 처리할게요.
오, 여기 있었구만. 크크크. 오, 여기 있었구만.
B 지역으로 가요. 제가 알고 있어요.
오, 여기 있었구만. 크크크.
미션 성공.
힘을 냈더라면.
블루팀 승리.